A로 나눈 얘하고 똑같아야지. 같아야 되니까. x제곱 일, 일 똑같아야 되니까. 얘가 똑같아야 얘도 비교하지. 그대로. 똑같은 거니까. 얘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그럼 요, 요게 이게 돼야지. 그래야 똑같지, 그지? 요게 얘가 돼야 하잖아, 그지? 그래야 똑같지.
근데 그건 그냥 끼워 맞춘 거잖아요.
끼워 맞춘 게 아니지. 이거의 근이 알파 베타를 했으니까.
네.
알파 베타의 근이라는 건 이거잖아.
네.
그럼 이걸 전개했더니 얘가 됐다는 거, 이거 이 차 방정식이잖아.
네.
그 이 차 방정식 얘하고 얘, 얘가 되는 게 이 차 방정식. 이거의 근이 이거랬으니까. 같아야지.
네.
같아야 되잖아, 얘하고 얘가.
그쵸?
그러니까 얘가 이거, 이거, 얘가 이거잖아. x제곱 x 똑같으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얘가 됐고, 이거는 얘가 됐다는 거지. 그래서 항상 이게 성립한다는 거야.
아. 그럼 마이너, 아, 마이너스가 저렇게 뭐야? 아,
똑같아야 돼. 이거의 근이 이걸 했으니까 거꾸로 근이 이거라면 이 차 방정식 이건데, 그 이 차 방정식 얘하고 얘는 같아야 되는 건데, 얘가 a니까 여기는 일이잖아. 그럼 같을 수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이걸 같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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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나눠지니까 이렇게 했단 말이야.
A, A,
그럼 이게 같잖아.
네.
같은 거니까 얘하고 얘도 같아야 되고 얘하고 얘 같아야 되니까.
네.
그러다 보니 이게 성립했다 이 말이야.
아,
그래서 항상 저게 성립한다는 거야. 되겠니?
네.
응. 지워도 돼? 빨리 외워. 외웠어? 이 공식 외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 무조건 나와야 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
어, 네가 말해봐. 처음부터 시작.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
알파하고 베타가 뭘 얘기하는 거야?
두 근,
두 근. 에이비씨는 뭘 얘기하는 거야?
그, 아, 계수, 계수.
계수. 뭐라고? 그래서 근과 근과 계수와 어떤 관계에 있느냐.
계수의 관계.
근과 계수의 관계 시작.
근과 계수의 관계.
어, 이게 중요한 거지. 됐나요?
네.
이거 증명했어요?
네.
지워도 되죠?
네.
됐어? 안 됐어? 뭐가 안 됐어? 얘하고 얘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곱했더니 이게 됐다고.
아, 됐어요.
됐어요? 응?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이어서 했어야 되는데 끊었네.